우리 직원이 제가 방송학과를 출마하는 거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한테 제가 다 공개하고 뭐 제가 꿀릴 것도 없고.
음.
예.
그럼 당연 당당하게. 하여튼 우리 저 김재겸 원장님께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일단 박수부터.
음.
이거 오래간만에 들어보네.
그러니까요.
응?
엘피판은
사진은 내가 찍어야겠네.
칠십사 년도에 이십삼 년도에 이, 어?
아니 또 그건 뭐요? 유튜브 참.
다방에 들어가고 수원 아카데미 다방, 그 중앙다방 지하에 들어가.
어, 중앙다방. 어, 판도 많네.
여기 이제 엑기스만 뽑아다 놓은 거 집에 한 요거 한 세 배 정도 더 있습니다. 이게.
저, 저, 예를 들어서
뭐 그때는 많이 이거 갖다 줘야 되겠다.
아유, 좋죠, 형님.
저 많은 판 중에서 나 하나 줘.
수줍어
그래도 줄판이 하나도 없는 거야.
아유, 갖다 줄게요, 형님.
나만 보면 한 박스야.
아이, 다음에 뭐 줄 때
그렇지.
어.
같이 가지러 가겠습니다, 형님.
요즘 엘피판 그거 살라 그러면 비싸.
집에 노는 엘프판 있으면 좀 주세요.
근데 그러니까
아니 나 엄청 많아.
<laughs> 옛날에는 다 많았었습니다.
그래요?
어, 엄청 많아.
아니 선배님 이거 왜 모신 거요?
여기서는 저 엘피판 중에서
아니 옛날에 하던 거
예, 사놓은 거요?
내가 하나 달라
그냥
예.
그러면 줄판이 하나도 없어요. 똑같은 건 없으니까.
지금 집에 여기다 갖다 주면 많이
제가 이렇게 해갖고 이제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몇 장씩 갖고 있는 게 그런 거 이제 친구들하고 <laughs> 같이 겹치는 거는 아, 진공관 형님은 그런 거 워낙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진공관 만들어, 예, 만드시죠.
아니 여기는 진공관이 없어. 지금 말한 이, 저, 저, 이, 저 이공삼 저, 저, 저 T, 티알
아, 진공관은 말한테, 예, 저 조그만 거 들어가 있습니다. 뜯어보면.
티알, 티알.
저 같이 저기 저 이십삼 와트 나오는 거예요, 저게.
하나 만들어 달라고 그러셔.
내가 만드는 게 저쪽 집에 가 있어, 지금 삼백 비. 내가 그럼 언제 한번 만들어서 줘야 되겠네.
예.
근데 재료값이 한, 한 이백 가까이 들어가더라고.
예, 많이 들어요.
네?
좋은 거는 예.
그냥
재료값만.
기가 막혀요.
소리가 틀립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저기, 저, 정, 정, 정 소장네 집에서 내가 만드는 게.
아, 그거 갔어요.
아, 소장님 잠깐만
어, 상, 어?
그거 갔어요.
제가 여기로 갈게. 아니 아니 내가 여기로 갈게.
내가 그거 좋다 그러고 저기 했니까 와가지고 다 달라고 그래가지고 뺏겼다니까?
음.
제가 가야 되는데 우리 집에.
이거 전달식 할까?
아,
어?
응?
소장님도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엘피판 많이 어떻게
아니, 나 엘피판은 없고 난 이제 쪽으로다가
없었어요?
음,
옛날에 그 저기 뭐야 건축
나는 이제 해태전에
신을 그 앞에 가서 같이 서서 찍으셔. 우리.
갖고 있는데
응?
음악 듣는 시간이
사진 찍어야지.
음악 듣는 그 음악 듣는 이 모습이 너무
시간 없으시죠? 아침
없어야 돼.
좋잖아요.
굉장히 바쁘실 것 같아요.
음.
아침부터 저녁까지.
없어야 돼.
좀 나가서 좋은 데도 많은데 뭐.
원장님 저 깡 좀 한번 입어보셔봐. 아, 여기 저기 이렇게 해도 그래도 좋아.
아이, 아이, 아니, 형님입니다, 형님입니다.
아니 나는 왜 난 자격이 안 되잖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사진 찍게.
사진을 찍더라도 어?
아,
그래도
쑥스럽게.
자,
병원장이라는 그 무슨 달라야지 어떻게.
그렇지.
이거 이거 전달식 밖에
네.
그뭐 이렇게 딱 틀리지.
동보회에서
성함.
내 뱉지 말고 뱉지 말고.
워낙 워낙 또 저기가 되셨네요.
자, 드세요.
내가 양은 아는데.
더군다나 더군다나 신랑이 관리하는 걸채.
여기 이것도 비고 이것도 비고.
많은 맛인 것 같아요.
남은 거는 먹고 가야지.
아, 그거를 그런 그런 식으로 재지 마.
애가 그럼 아, 술을 남기고 갈 수는 없잖아 우리가.
해장 좀 돼야 되는데.
왜? 아니야, 그럴 적 그럴 적이는 아니야.
아니 저기 아니 근데 남편 동무님 밀어줘야지. 좋아라 하는 거
그 전에 같이 채널에
네? 잘 먹고 갑니다.
병원장 줘야지 어떻게.
나중에 올 때 이 집에서 네.
아, 예, 예.
의리가 없어 사람이.
들렸다 가야지.
난 그렇게 안 봤는데 날 줘야지. 날 줘야지 한 잔은.
아니 그리고 자기가 잘
여기 다 드셨어?
아, 좀 선물 주고.
어, 이제 가야지 이제.
국물을 다 남기셨네. 이거, 이거 이거 내장이에요.
점심 또 한잔 해야
어, 어, 이거 여기 천대 다
해삼 내장이 제일 맛있는 거예요. 먹어봐요. 똑같아.
야, 정수장 일로 와, 이거 마셔.
아니 나 주는 사람이 없어서 못 먹어요.
아니, 제가
이렇게 불쌍한 모습을.
다 온 것 같아.
여기는 사람이 안 보이고 저기만 보이는구나.
선배님 이거 드시겠어요?
동영상으로 찍는 거예요?
어, 이건 동영상.
나는 그 자전거에다 그거 달고 다니잖아. 아주 블랙박스는 최고야 그거.
아우, 최고지.
그렇게 투자를 해야 본인일 거야.
제가 볼 때는 그냥 놔두는 게 그러니까 옛날 정치가 있대.
차라리 맞아.
근데 여기는 이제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야지. 투자하고 해봤자. 화장실은 바깥에 있대요.
네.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근데 화장실 여기 써 있네, 화장실. 우회전. 화장실은 바깥에 있답니다.
예, 저희 그 형님께서 그 기상부터까지 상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서운하잖아. 기사 양반이 안 오면.
근데
근데
지금도 막 했어.
야, 푸짐하다.
네.
푸짐해, 푸짐해.
오십, 오십 번 버스 운전하셨던 분 같아요.
그러니까요.
야, 너 오셨네.
아, 오셨네.
저쪽 끄트머리 자리.
거 많이 드세요. 예. 더.
앉으세요.
소주는 드시나?
차량 없어도 많이 드셔.
맛있게 드십시오.
말씀 드셔 좀.
난, 난 이 재미에 그냥.
저기.
아니.
소장님 말아드려요?
꼴뚜기. 뭐야?
아니 약주 좀 드셔야죠.
나 이거 내가 깐 거야.
말아드려요.
왜 안 먹어?
소주 드려요?
뭐 구석탱이 앉았지?
네.
술 안 먹으려고.
소주 드려요? 아니면 말아드려요?
소맥.
소맥? 네.
왜? 오늘 안 드실라고?
네?
응? 왜? 이...
지금 먹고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이따 가겠습니다.
소주 한 잔 드려야 되는데.
저번에 맥주에 간 거 아니요. 아유. 집에 어떻게 갔는지 몰라. 내가. 기억이 안 나.
아니 뭐 대리운전
흔들 게 없네.
네, 네.
참돔?
어, 이거 어디다
참돔.
우와, 그 비싼 돔이 나오는 거야?
참돔 우리 총무님 소주 한잔 받으세요. 뭐 맥주 마세요?
어우, 맛있는 거 많이 나오네.
한 잔 드릴게.
아이 뭘 마시나.
아니 소주 좀 드셔야죠.
나 먹고 있어. 다니면서 먹는 게 더 많이 먹어.
아니 먹을 게 없는 게 아니라 놀 데가 없어, 놀 데가 없어.
어우, 진짜 많다.
전화할 때 이 새끼 안 받네 전화를.
꼴, 꼴뚜기 맛있네, 꼴뚜기.
네.
전화를 안 받네.
만 해도 근데 여기는 충청도예요.
충청도요? 장항이요? 네. 장항 처음 와봐. 나 머리 털라고 처음 오고 싶었는데.
우리 테니스 치러 가끔 만나거든. 분기별로.
요 다리 건너서는 네.
군산.
네.
옛날에
아유, 기사님은 그냥 약주를 못 하셔갖고 어떻게 그래? 아유.
사람하고 보건대학에 안경광학과에 다닌데 저는 선배님이 롤모델입니다. 그러는 거야. 제가 어디서 본 거야. 거기 그 학교를 가고 싶었대. 그러고서 나를 본 거야. 나를 보고 롤모델이라니까 나는 또 얼마나 또 당황스럽냐고. 그래, 열심히 해라. 어, 좋은 학교다. 일단 좋은 학교야. 네가 거기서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라이센스도 따고 그런 다음에 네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도 있으니까 그래, 열심히 학교 다니는 거야.
아, 이거는 비디오예요, 비디오.
가끔 전화 와. 전화 와서 시험 잘 봤습니다.
비디오인데, 예, 비디오인데 이게 엄청 화질이 좋아요.
뭐 이런 것도 전화요. 어, 어, 그런 애가 있더라니까.
이게 처음에 이게 볼 때는 우섭이죠?
진강이 수도권에서 동남이 그래도 랭킹 안에 들어요.
완전히 포케이예요. 포케이. 이것이 얼마나 세상이 좋은 거예요.
랭킹 랭킹 지금 동남이 예신적이고 지금은 정말 아무나 못 간 학교 됐어요.
완전히 뭐 음, 장난감 같지 뭐.
지금 이 등급이야, 이 등급.
거기서 무슨 화면이 나올까?
이 등급. 걔가 호서대하고 어디 백석대하고 이런 데를 넣는데 거기는 됐는데 여기가 대기가 걸린 거야.
선배님. 그러면서 래프팅하고 야유회 가고 막
우리 그 동남에 대기가 걸려서 저 깜짝 놀랐다는 거 아니야. 자기는 당연히 될 줄 알았대. 그랬는데 대기가 걸려가지고 그랬는데 다행히 이제 합격이 돼가지고 열심히 다닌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 후배들이 이런 것들을 느끼고 솔직히 내가 국회의원 도전하지만 자신이 없는 건 아니, 자신이 있어요. 자신이 있고 그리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내년에 되면 동남아에서는 영광인 거야.
내가 보기에는
동남아 최초야.
사실 이렇게 뭔데 겸손한 게 좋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뭐 내가 영광을 만들어야 되지.
그런 자긍심도 가질 수가 있어.
뭐 잘했냐면 회장님하고
제가 좀 도와드렸어요. 제가 주소, 제가 주소 아직 턱턱을 갖고 있어요.
오.
아니 이거 안 뽑아갖고 이거 튀겨서 달라고.
걔네들이 나한테 얘네들 내가 그동안에 걔네들 도와준 게 얼마나 많은데 솔직히 말해서.
어, 어, 어,
진짜 재밌다 선배님.
이쁘게 해가지고 많이 죽겠다. 종호 종호 같은 애는
예? 아, 이거 하나 드려요?
오늘은 너무 안 먹어. 오늘은 오늘은 너무 안 먹어.
선배님 한 잔.
요 둘 다 내가 다 알아.
아니냐고.
소주, 소주.
뭐 이런 애들은
근데 왜 그렇게 안 먹을까?
선배님 안 좋아하나 아직도 남았는데 지금 장어?
안 먹기로 했어요 오늘은?
저 세 병 먹었어요.
아까도 세 병, 지금도 세 병.
아까 두 병이었나요? 아니, 아까 두 병이었고.
서서 말고 다 먹자 우리. 아깝잖아.
우리 같이 먹읍시다. 아유, 나 같이
뭐 안 그래?
아니,
장어 싫어?
먹어, 같이, 같이 먹어요.
야, 상현아,
네.
서서봐.
너 빨리 입에다가.
너왜 장
아니,
중대
먹자고 사는 건데 뭐. 상한이 뭐했냐 너는.
여기 형, 형님이 준 거 여기 있어.
아 근데 선배님 소주 안 드시는데.
장안동에 살면서 그래도 시골 가져야지.
장어 안 드세요. 이거 이거 요거만 드세요.
장어 못 쓰는데.
아유, 내일 모레.
못 쓰긴 뭘 써.
선배님 주무신 거 아니에요?
나는 호텔 싸갖고 왔잖아.
잘하셨어요. 그래야 또 주무시고 하시는 거지.
나는 그냥 호텔 싸갖고 왔어.
와, 우리 그래도 회 다 먹었다.
우리 정 팀장님은 오늘 처음 맡아서 이거 운영해 보니까 어때요?
왔어, 선처.
할만합니까?
어, 근데 문제는 소주랑 맥주가 다 남게 생겼어요. 소주 맥주가.
아, 차 안에 있는 거 아무거나 나눠드릴게요. 세 개씩만 나눠줘요. 차 안에 있는 거.
너무 더 친해요.
킵했다가 다음에 쓰는 거죠.
나는 조금만 왜
맞아. 그게 좋다.
그래 좋지.
어, 좋은 생각이다. 킵 어디다 해놓을까? 어떻게 해놓지?
저기 창고에다 두면 되지 뭐.
나 창고 어디 있어요?
응, 우리 시골집에 갖다 놓을까?
선배님 차에다가 다 놓고.
시골집에다가 놓으면 돼. 여기 선배님
네. 선배님 안 드실 거죠?
음, 내가 갖다 빼먹지.
어, 그래, 그래. 다음에
내가 거의 빼먹을 것 같아.
물도 그래.
알았어.
어차피 팔월 달에 올 거면 킵했다가 다음에 쓰죠.
저 그러네. 그것 좀 꺼. 아, 그냥 이렇게.
이거 뭔데?
나도 주임이야 그런데
이거 부담스러운데 뭐예요?
아니, 또 이런 분이 있어야 또 추억에 남지.
그렇지.
그렇잖아.
내가 그래서 요즘에는
오케이, good.
제가 가끔 그 얘기하는데요.
응, 또 이런 저기가 있어요.
여 평택 와가지고 제가 그래도 정을 붙일 수 있었던 게 우리 학교 때문에 사실 정이 있었던 거예요.
그럼.
아, 좀 먹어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뭐 안 되면 대리로 가면 되지. 뭐 이렇게 뭐 차, 차 끌고 갔다고 이렇게 울고.
야, 저기 누구?
애 떨어져도 할 수 없어.
원샷.
네, 가시죠, 예.
아이고, 이거 이 맛있는 거 다
뭐,
원장님, 뭐, 뭐 흘린 거 있어요?
이거
김 원장님 흘- 흘린 거 있어요?
아니, 여기 안경 찾아서 여기.
꼴뚜기 갑오징어 꼴값 장항의 형님. 꼴값 축제가 꼴뚜기 갑오징어.
매운탕 내가 담으라 그랬어.
꼴뚜기 맛있다.
꼴뚜기 갑오징어 꼴값.
얘랑 학교 같이 다녔어요.
어, 꼴뚜기 맛있다.
경실이가, 예.
나도 챙기긴 잘 챙기지.
꼴뚜기 맛있네.
꼴뚜기 갑오징어 꼴값 축제.
음.
아, 이게 갑오징어.
장항. 꼴뚜기 갑오징어.
나는 왜 가야 돼?
있더라.
<laughs> 꼴값 말은 되네.
이거 뭐야 이게?
먹어봐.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응, 맛있어.
대구 꼴구인가?
응.
뭐가?
여기 여기 내가 여기 정리하는 시간 십 분.
이거 나중에 맛있는 걸 말.
아구,
네네네.
십 분 동안 먹고 와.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 아구 같아, 아구, 아구.
어우, 이거 맛있네.
맛있어.
짭짤하면 맛있지?
하여간 여우는
안 짜고 맛있네, 그죠?
맛있어. 먹어봐.
끝까지 앉아서 싫어요.
맛있어요. 좀 더 먹어보자. 이거 이거 안 되네 이거.
맛있어.
천천히 먹고 가.